저번에 감성여울 BJ에 관한 영상에 이어서 일본의 예전에 야구 선수였다고, 전 야구 선수였다고 하는 조용훈 씨, 예, 외노자들 관련 영상 관련해서 집단적 사고가 얼마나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하면 안 돼. 법이 알아요?
뭐라고? 뭐라는 거야?
듣지
마! 같이 한잔 하게.
네. 라이브?
어, 라이브.
왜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왜 라이브? 이 사람한테 뭐가 안 해서. 라이브 하면 안 돼. 법이 알아요? 법이 알아요?
뭐라고?
법이 알아요?
Only you, you, sorry, sorry, 오케이.
요즘 뭐가 안 했어?
뭐라는 거야? 몰라,
자, 이런 영상인데 밑에 댓글을 보면 참 가관도 아닙니다. 저번에 감성여울 씨 때의 댓글과 이제 비슷한, 예, 상황인데, 예. 진짜 무슨 깡패도 아니고 그게 뭐 조용훈 씨가 잘못됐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도 인정을 하겠습니다. 뭐 허락을 받지 않고 뭐 영상을 올렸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을 찍었다, 이 부분이 잘못된 건데, 그렇다고 해도 저렇게 이제 손으로 사람을 치고, 예, 이런 식으로 뭐 외국인들이 지금 저기가 뭐 저분들이 외국인분들이 뭐 어느 나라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그 자기들 나라도 아닌데 남의 나라에 와서 저렇게 이제 자국민을 손으로 치고 카메라를 손으로 치고 이렇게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저게 맞는 말입니까? 그럼 조용훈 씨가 잘못됐다 해서, 예, 저렇게 하는 게 옳은 행동이에요? 예. 여기가 그 댓글 쓰는 사람 정신 차리고 댓글 쓰는 사람들 여기가 어느 나라인지부터 빨리 정신 차리세요. 파악하세요. 예. 당신들 같은 사람들이 일제시대에 태어나서는 바로 이완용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당신들은 을사오적을 흥분하니까 제가 말이 발음이 헛나오네 실수, 예, 요적이라고 실수했는데 을사오적을 당신 같은 사람들 욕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야. 당신네들이 바로 일제시대에 태어났으면 을사오적이야. 뭐 잘못했으면은 경찰을 부르면 되지. 경찰을 불러서 이제 못 찍게 하면 되지. 민사 그 뒤로 초상권은 원래 민사밖에 안 됩니다. 예, 민사로 그 뒤로 소송을 걸어 손해배상을 받든가. 뭐 하는 짓입니까 저게. 와, 저게 한국에서 한국 사람 어떻게 보면 저렇게 바로 손부터 올라갈 수가 있죠. 저게 뭐 올바른 행동인가요? 예. 자, 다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진짜 이러다가, 예, 큰일 나요. 나라 외국인들한테 먹혀요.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요. 예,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